그냥.
방금 전에 목욕을 하고 와가지고 근데 모르겠는지 모르겠. 동영상을 보고 오길 바래죠. 이걸 못하고 보너스 보너스의 사랑 이 네. 아십니까? 아십니까? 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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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기다려주시옵소서. 엄마 이거 어떤 가수야?
트와이스.
제가 기침이 나왔어. 얘들은 제가 알아하더니 트와이스래요. 트와이스.
아,
잠깐 감상해보세요.
그거 밖에서 빼놨어.
어,
이빨고
어, 여기
아니 그
알았어, 알았어.
제발
비닐 먹고 하면서.
스타입니다.
아니 건강한 사람들 하는 건데 왜 잔소리를 들어?
아, 안다고. 아니까. 아니, 안다고.
저의 얼굴을 잠깐 공개하려고 봤을까요? 모르겠네요. 보시면 땡겨보지 마세요. 얘는 이렇게 흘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흘러요. 이상해. 다 코밖에 안 보이는 거. 약간 좀 트와이스는 가수들이 아홉 명인데 잠시만요. 열, 열, 여섯, 일곱. 보시는 분 이렇게 가요, 이렇게 가요. 되시는 분.
대박. 이럴 때 없으면 저 오늘 많이 못함. 음, 흉나올쌤. 제가 몇 장만 뽑음. 랜덤인 거임. 음, 예쁜, 예쁜 밈 봤어. 얘가 누굴까요? 얘 도라에몽, 아니, 누구 닮았어. 예쁜 여신님 모아봤습니다. 여신. 여신님들. 와, 단체 경주다, 씨. 단체 경주다, 씨. 여기까지 끝. 근데 오늘 되게 안 할 겁니다. 안 할 겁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영상에 되게 길게 나왔어요. 엄청 길었어요. 되게 되게 길었는데 이 영상을 다 보신 분은 구독, 좋아요, 알림, 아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 누르면 어떻게 될지 알음? 모르겠음. 나도 몰름. 윤석이처럼 감옥 감. 툭툭툭툭툭. 윤석이는 감옥을 가나요? 안 가나요? 몰라요, 몰라요. 근데 저번 영상에서는 뉴진스를 넣어줬죠. 그리고 에스파를 본 덤으로 넣어줬죠. 보너스로 넣어줬어요. 전 이때 이거 받는 사람은 기분 좋을 거라고 했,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아직 안 줬어. 안 줬어요. 어제 막 한 거여가지고 한 지가 어제밖에 안 돼가지고 오늘 날짜가 <clears throat> 이천이십사 년 이 이천이십사 년 어, 이천이십사 년인데 어디 뭔지 찾아볼게요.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오늘 몇 월이야? 몰랐습니다.
친구가 준 것도 넣어줘야. 네, 잠시 정리 세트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왜냐고요? 이거 한 개도 없거든. 야, 있는 거 일단 다 넣어봄. 내도 한 개 넣어둘까? 그래서 자막 띄우더라고, 사람들이. 나도 자막 띄우는 게 좀 부럽더라. 이거 이렇게 말고. 하나, 너무 좋네. 이거 드릴게요. 아니, 신데렐라 드릴까요? 두 개, 두 개 안 되는. 근데 받는 사람 완전 좋을 것 같아. 근데 받는 사람 이미 정해져 있음. 없음. 헛음. 헛음. 헛음이 뭘까요? 저도 몰라요. 근데 넌센스 퀴즈 잠깐 갈게요. 쥐가 네, 쥐가 모여, 그 진짜 잘 푸는 사람 있을 건데, 쥐가 모여있는, 쥐가 네 마리가 모여있는 거를 뭐라고 하게요? 예쁜 여인, 예쁜 여인들한테만 넣어줘. 여인 한 개, 친구 한 개. 어떤 사람이 더 예쁜 거요? 둘 다 약간 좀
할인 많이 받았다, 그거.
섹시해. 들렸나? 들린 사람 귀, 귀 좋음. 나갈까? 일단 넣어주고 해. 귀한 것도 아닌데. 다 레어. 레어라서 선택은 감사하죠. 감사, 감사, 감사. 다 해서 찍을 거야. 알던 거 봐. 응. 봉지까지 완성. 탑로더를 꽂아야 되는데 탑로더를 왜 근데 내 얼굴 찍히는 건? 인데요.
엔덱스. 음, 왜 이러. 뭐야, 탑로드도 한 개 남아. 근데 너무 아깝다, 탑로드 진짜. 탑로더가 필요해요. 구독자들 탑로더 있음. 나는 없음. 없음이에요. 완 없음. 근데 이걸 한번 인덱스 안 붙여도 돼요. 편해요. 그냥 그렇죠. 속상도 각, 만등도 각. 그런데 안 들어간다는 현실. 와우. 음, 얘 건 들어가니? 아니, 받은 거? 사이즈 다른가? 똑같은데? 무슨 뭐 출판사가 다른가? 출판사 책은 아닌가? 출판사는 이 사람들이 만드나? 아, 나 거꾸로 껴있다. 응? 되네? 이상해. 잠시만, 저 목소리 잠깐 입력됐나? 응? 찾으신 분 지금 손 들어라. 찾으신 분 하이 손 들어. 하이. 제가 겸사겸사 찾아보니까 전 제가 음악회 했을 때 이거 공개됐나? 모르겠는데 이거 영상에서 제가 너무 다 다현? 다현이라는 게 들어갔는데 얘는 못 알려주겠어요. 근데 이거 안 올라갔을 것 같아. 개인만 들어간 것 같은데요? 다현이 잘못 치신 거겠지? 뭐야 얘 안 좋으면 슬리브까지 다 넣어. 다 빼줘야 돼 진짜. 이거 만든 브랜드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 이 탑로를 만든 브랜드 어디야. 당장 가서 이 매운 공기나 빼주마. 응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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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악마 아니? 약간 비루스 겸, 왜 다 겸이 나와 나? 이 선에 겸, 겸, 겸 해버렸나? 이거 되게 예뻐요, 통. 오랜만에 잠깐 공개. 근데 오랜만이에요, 공개하는 것도. 생각보다 이쁜 구매가. 근데 이거 너무 감사해요. 이거 주신 분 너무 고맙음. 제가 친구 꾸미기도 아깝다, 야. 아까워요. 아깝다. 야는 뭐냐? 친구한테 야, 친구. 야하는 사람이 있음? 신숙자 세종대왕 야할 친구는 아니었음.
완전 왕탕 귀여워, 왕탕. 탕으로 귀여워요, 탕으로. 탕. 이 탕으로 유행 안 하는 것 같아. 그쵸? 그랬지. 제가 제일 좋아하는, 제일 예뻐 보이는 사람한테만 얘를 붙여주고요. 아니, 얘한테 붙여줘야겠어. 그리고 마지막 카트도 누구한테는 과연 걸까? 어, 왜 이렇게 이쁜 거야, 이뻐. 이뻐? 어, 이 손도 왜 이렇게 이쁘지? 내 손 막 댄스 신이 있다. 그리고 판무도 빼보면 우선 얘는 편집, 편통. 근데 얘를 한번 껴볼게요. 응? 이 사진을 아까 바닥에서 구했는데 이런 거 다른 소리야. 인지, 똥, 끼, 똥, 똥, 똥. 이거 편집해, 이거 편집해주세요. 아, 괜찮아. 방금 저 통 편집했대. 와! 어떻게 하지 통 편집하는지 넌 아주 가난하다. 그러니까 내가 뭔지 뭔지 내 통편집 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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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몇 시가 된지도 저도 모르겠어요. 삼십 분까지인가 사십 분까지인가. 또 아까워. 난 여러분들 안 힘드세요? 이러는데 저는 아직 내년에 내년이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 싶습니다. 내년에 힘들면 즐거울 것 같기도 해요. 이천이십오 년 해가 다시 왔잖아요.
사십 분.
음, 벌써 사십 분이래요. 안 돼! 형. 음, 너무 아까워. 내 우주 아시는 분은 구독해주세요. 저 아니에요. 이거 편집해주세요. 저의 이름은 공개해줄까? 공개하면 저의 이름은 공개는 하트뽕뽕. 하트뽕뽕이에요. 저희 진짜 공개에는 저는 하트뽕뽕이라는 이름밖에 없습니다. 그럼 다요? 없어요. 네. 이 저가 얘를 배송하는 친구는 저의 진짜 이름이 하트뽕뽕이라는 걸 진짜 믿고 있어. 거짓말 같았어? 아니스. 내가 왜 너희한테는 왜 거짓말을 했어?
사십 분 끝내야 돼.
다 나오세요.
응.
끝내, 끝내야 돼. 뭐야, 뭐야. 안 끝내, 인사.
응. 그럼 다음에 봐요. 사십 분이 끝났대요. 아쉽고. 안녕. 다음에 봐요. 다음에 이어서.